자, 얘들아 사 번. 유형 사 번 보세요. 두 조건이 있는데 P면 Q이다가 참이 되도록 이번엔 만들어 보래. 우리가 직접. 맞아요? 그럼 나는 내가 할 일은 뭐냐면 분명히 이거야. 일단 P를 그림을 그리면 여기에 일이 있고요. 여기에 이가 있는데 요게 지금 P라는 놈의 진리집합을 수직선상에 표현한 거죠. 맞아요? P라는 진리집합이 이렇게 생겨 먹었잖아. 내가 얘기했지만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은 크게 보면은 원소나열법, 조건제시법, 벤다이어그램 세 가지인데 주로 네 번째로 요걸 예를 들어요. 수직선상의 그림으로 표-, 어, 이렇게 범위로 표현한 거. 이것도 집합의 표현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Q라는 놈이 어떤 범위에 있으면 되냐면 P면 Q, 이게 참이 되려면 P가 Q 안에 쏙 들어가야 되죠. 근데 X가 A보다 크다래요. 그러면 Q라는 놈의 진리집합이 분명히 이렇게 생겨야 되지 않겠냐? 맞죠? 이렇게 생겨야지 P가 이 안에 쏙 들어올 거잖아. 그지, 예진아? 그쵸? 지금 뭐 하는 체리니? 뭐해? 어? 맞죠? 야, 그러면 A 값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일보다 작으면 되는데 등호는 어때? 같아도 돼요? 같아도 되죠? 같더라도 여기서 딱 이렇게 Q가 시작될 테니까 어차피 P는 쏙 들어오긴 들어온단 말이죠. 그쵸? P가 삐져나가지만 않으면 돼요. 알겠습니까? 돼요? 따라서 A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정답을 적어주면 된다라는 거고, 그럼 밑에 있는 거 직접 해보세요. 사 다시 일 번.